안녕하십니까, 킴앤정TV. 오늘은 정문홍 전 대표님 그리고 간만에 좀 모시는 저희 위승배 팀파시 감독님을 모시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잠깐만 벗어주세요. 잠깐만 얼굴 좀 보여주세요.
예.
우리는 깨끗해.
예, 예.
최근 좀 근황은 좀 어떠신지 좀. 예.
아니, 체육관 운영하면서 뭐 열심히 살고 있죠.
정말 가슴속에 내가 빛이 하나 있는 사람이 있거든. 이 위승배 감독이야 사실은.
예.
내가 우리 김 대표한테도 얘기 안 했어. 한 번도.
네.
한 번도 얘기 안 했던 거야. 아무도 몰라 이거. 근데 이제 이 감독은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지?
느낄 수는 있습니다.
느끼지.
네.
나는 느끼라 이거야. 이게 꼭 단어를 쓴 게 아니라 한 번도 얘기 안 했지. 무슨 얘기인지 모르지. 지금도 뭔 얘기인지 모르지.
네네네네. 전 잘 모릅니다.
이 로드FC의 1회 대회를 할 때 사실 이 감독이 나랑 손 붙잡고 많이 돌아다녔어.
네.
아무것도 우리 모르고 완전 둘이 뭐 거지 양아치 뭐 완전히 거지도 이런 상거지들이 어딨어. 뭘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방송에 대해서 모르고.
예.
그 이제 지금 이제 와이프 유경 씨가 이제 또 누구를 소개시켜줘서,
네. 예.
예, 예.
그지? 그 음향 감독.
예, 맞아요.
아, 음향 감독님 소개시켜주고 그분이 또 와이스타라는 1회 대회 때 했던 데 또 소개시켜주고.
아이고. 채널. 네.
아 진짜 말도 못해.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 기업을 하면 우리 같은 애들이 도와달라 그러면 우리 아무나 안 도와줬을 수도 있을 거야, 그지? 지금 뭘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이 맨바닥에 와서 나보고 뭐 그때 그랬잖아. 사람들이 뭐 제안서 같은 거 있냐? 그럼 내가 제안서가 뭐예요? 이랬거든. 시합은 1회 대회 때 누가 뛰며 뭐 스폰서는 누구며 뭐 이게 있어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내가 아 저 그거 그런 거 모른다.
네.
우리는 그냥 시합을 내가 할 테니까 약속을 지킬 테니까 그냥 해줘라. 음향도 해주고 조명도 해주고 뭐 방송국 가서 해달라고 하니까 또라이지 뭐.
네.
또라이. 근데 위 감독도 1회 대회 때 시합을 뛰었었지 않았나?
그쵸, 뛰셨죠.
예.
그러니까 위 감독이 자기가 다 무대 같이 만들고 같이 시합을 뛴 사람이야.
짰습니다. 저
대환이가 이제 중간에 약간 이런 의도가 이런 얘기 한번 한 적이 있었어. 약간 위 감독님한테 왜 약간 내가 더 좀 애정을 갖는다? 그 느낌을 있었을 거라고 난 생각하거든. 근데 내가 야, 위 감독은 내비둬. 그냥 나랑은 의리를 지킬 거니까 내비둬.
김대환 대표님 왜 그러셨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왜 똑같이 안 대해주지?
<laughs>
라는 느낌 있었어. 그래서 내가 근데 이제 이런 설명을 안 해. 초창기 때 도와줬으니까 이런 게 아니라 나는 이제 위 감독이랑 또 중간에 한번 데니스 강이랑 시합을 했잖아.
네네네네. 그쵸.
위 감독하고 나하고 약속을 좀 했었거든. 위 감독이 약간 같이 있었던 팀파시 선수들 있잖아. 그 전에 이제 슈퍼코리안 했던 선수들 있잖아.
네.
선수들이 있고 그런 와중에 위 감독이 이제 제일 형이고 이제 어느덧 감독이 됐는데 나는 좀 위 감독이 전면에 나서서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큰 시합을 나는 좀 만들어주고 싶다.
예.
네.
데니스 강은 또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그때 당시 또 뭐야? 넘사벽이잖아.
넘사벽이었죠.
저 하늘에 있는 그 효도르 같은 느낌이었단 말이야.
네, 네, 네.
그때 당시에는.
그쵸.
겁이 나지.
겁은 없었습니다.
이거를 해야 되는지 <laughs> 말아야 되는지 자기도 이제 많은 갈등을 한 거지.
네.
나는 이걸 꼭 해야 된다고 본다.
나도 막대한 돈을 주고 그 사람을 데리고 와서 이렇게 했을 때는 우리 편의 아군인 사람이 이 매치를 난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나는 유 감독이 잘해주고 시끄러웠잖아, 그 시합이 또.
시끄럽죠.
아, 시끄러웠고 그때 당시에.
진짜 시끄럽습니다.
왜냐면 대한민국 사람들은 슈퍼코리아는 데니스 강이거든.
그렇죠.
자기의 희망과 꿈이고 저 사람이 꺾이면 안 되는데 어디 이상하게 생긴 사람이 시꺼먼 게 우리나라 같이 생기지도 않은 사람이 자기들의
아, 족보 없는 놈이. <laughs>
영웅을 무너뜨리고 있으니까 이게 인정이 안 되더라고, 격투기 팬들이.
맞아요. 네.
그런 이제 1년에 1회 대회 때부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유 감독하고는 좀 그런 게 있어, 내가.
네네네.
빚이 있어, 마음속에.
이 사실에 대해서 알고 계셨습니까, 형님?
아, 항상 얘기하시니까요.
<laughs>
대충은 알고 있었는데요. 이제 그래도 저도 받은 게 있기 때문에 단순히 빚이라고 생각하진 않았어요.
항상 얘기하시. 예.
근데 저도 로드FC에 신경 쓰고 계속 그런
예.
그럼.
부분은 있었죠. 마음에 담죠. 제가 첫 시합부터 그 와이프랑 같이 대표님이랑 손잡고 다니면서 그런 것도 했었고,
그럼. 와이프랑도 같이 많이 많이 다녔었어?
네.
그다음에 많은 선수들과 같이 여기 나와서 피땀 흘리는 시간이 있거든요. 그게 정이 들죠.
그렇죠. 아니 정말 저도 기억이 나는 게 그 첫 대회 때 데니스강 때는 아까 정 대표님 말씀대로 난리 났었죠. 중간에 또 전설의 마이크웍을 <laughs> 난입하셔서 <laughs> 마이크 잡으셨잖아요.
이제 내가 이제 위승배가 아니면 난 안 올라갔어.
네.
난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잖아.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잖아.
예, 예.
애정이 있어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 사실 그때 데니스강의 행동에, 그러니까 대기실서부터의 행동 있잖아.
예. 예.
알면서 그래. 또 편집할 거지.
그렇죠, 그렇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진짜 하지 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우리는 폄하하고 이러는 걸 대환이가 너무 싫어해서, 나는 남 욕도 잘하는 사람인데 대환이가 그런 걸 너무 싫어하거든. 그래서 다 편집하거든.
네.
근데 이건 누굴 욕하고 안 욕하고가 아니라
<laughs>
예.
데니스강은 그때 하늘에 있는 별이었잖아.
별이었죠, 정말.
그러니까 너무 심판들도 컨트롤이 안 되고 그런 게 있잖아.
네.
그냥 일반 선수들을 거의. 근데 그게 또 스프링 MC 때 그렇게 했다며.
왜냐면 스피릿 MC 때부터 형님도 스피릿 MC에서 인터리그의 헤비급 챔피언이셨잖아요.
네.
근데 사실 그때 데니스강 왔을 때부터 데니스는 특별 취급이었죠. 그리고 아예
그러니까 주연 배우, 영화 주연 배우, 그지?
주연이죠, 주연.
나머지 다 엑스트라.
영화로 치면 완전 주연이었죠.
네.
근데 이게 한국에서 키워낸 주연이 아니라 수입을 한 주연이었죠.
그지?
데니스강.
나 근데 그게 인정이 안 되는 거야. 우리 심판이 무시를 당하고 그런 거 있잖아. 컨트롤이 안 되고 그러니까 나도 약이 바짝바짝 올라 있는 거지.
네, 예, 예.
최근에 알게 됐는데요. 로우 블로우를 제가 찼었잖아요.
예.
이 사이드는 이제 MMA에서는 로우 블로우가 아니랬는데 그래도 이제 어찌됐든 좀 그랬죠. 저로서는 됐든 어찌됐든.
우리 이거 나가면 또 욕 잔뜩 먹는데 욕 먹는 거 감안하고 김 대표가 우리 이거 내보내줘.
그래서 어찌됐든
괜찮아, 우리 욕 먹을게. 그냥 먹을게.
아니, 그때 flying knee 공격이셨잖아요.
저로서는 높이 찰라고 했는데 안 올라간 거예요. 아니, 기가 막힌 타이밍은 맞았어요. 그게 조금만 위로 올라갔으면.
<laughs>
근데 이제 그게 어떻게 그렇게 돼서 무리를 일으키고 제가 좀 그렇게 됐는데,
아유, 솔직히 승배 형님에 대해서는 아, 그래도 대단하다, 데니스강 어떻게 이겼다라는 얘기가 많았고, 데니스 강에 대한 동정론이 있었고, 제일 욕 드신 건 뭐냐면 저 사람은 누구냐, <laughs> 갑자기 마이크 들고 들어온 저 양반은 누구냐, 왜 화가 나 있냐 저 양반은.
뭐. 그렇지. 그래. 그래. 계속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때는 내가 이제 이 데니스 강이라는 어떤 영웅이잖아.
예.
우리들의 영웅이었던 사람이고 그 사람을 왜 무너뜨리겠어.
그렇죠. 예.
그런 의도는 없지.
그렇죠.
다만 그 높은 사람이면 난 그런 게 있거든. 이제 나이가 들고 꺾여 나갈 때는 점점 점점 후배들한테 인수인계한다라는 느낌?
네. 네. 네.
그리고 저도 또는 깔끔하게 인정하고.
네.
왜냐면 이런 거 있잖아. 내가 이제 대환이랑 스파링을 막 시합을 한다라면 내가 한대 딱 맞으면 아 잠깐 눈 이게 아니라 아이씨 아이씨 이러면 너 시합 또 뛸 수 있어?
네. 그렇죠.
불편하지?
그렇죠. 그렇죠.
그럼 비슷하게 아이씨 이러면 못 뛰거든.
네.
그냥 눈 딱 맞으면 아 그럼 형 죄송합니다.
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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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네.
괜찮아 괜찮아 그냥 해. 이게 맞는 거거든.
음.
잘했어. 너가 더 잘한다.
네.
난 이제 안 되겠다. 이렇게 돼야 되는 게 이렇게 기울어지고 이게 맞거든.
그렇죠.
격투기는.
예.
이거를 원래 저 위에 있는 사람들은 끝까지 자기가 유지하려고 하거든. 그거를.
네.
모든 영예, 명예, 영광을 다 끝까지 가져가려고 하는 게 인간의 심리잖아.
네. 그렇죠.
저,
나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또 그리고 제가 확실히 기억하는 그런 게 있었죠. 저는 뭐 데니스 강에 저 예전에 뭐 프라이드 때부터 해설을 스피릿도 다 했었고 개인적으로 그 당시부터 팬이기도 했는데 확실한 건 달랐던 건 뭐냐면 이건 진짜 솔직히 얘기해서 정 대표님하고 아까 승배 형님하고 같이 막 처음에 해서 힘들게 ROADFC 시작했을 때 거기에 나온 다른 대한민국 선수들은 모든 대한민국 선수들은 다 감사합니다. 뭐 같이 만들어 보시죠. 아, 이제 우리가 다시 뭔가 할 수 있군요. 이거였는데 데니스 강은 그 분위기가 아니었어요.
그치, 그 분위기 아니지.
데니스 강은 그냥 딱, 자, 나 얼마.
얼마 줄 거야?
딱 이 부분은 맞았어요. 왜냐면 그거는 확실했거든요. 왜냐면 또 데니스 강도
우리나라 사람은 아니잖아. 돈 받으면 되지 뭐.
또 오래됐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 대회사 측에서 당시에 좀 아쉬운 건 확실히 있었죠. 네, 진짜.
그리고 이제 유 감독은 데니스강 때 기억나는 게 있어? 어떤 게?
제가 데니스강 시합 잡혔다 그러니까 모든 84kg 선수들이 한국에 있는 애들이 다 와서 도와줬어요. 그게 기억나요. 그래서
맞아.
양동이, 이명규 이 친구들.
전부 다 왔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엔 데니스 강이 그런 존재였어요, 확실히.
그래서 모두가 와서 도와줘서.
예.
네. 그래서 애들이 다 도와주러 와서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냥 혼자 싸우는 게 아니라 애들이랑 같이 싸우는 느낌이었고, 사실 데니스강이 뭐 저보다 훨씬 선배죠.
다 같이 싸우는.
근데 저도 어렸을 때 스트리트 파이터 했고,
그렇지.
<laughs>
저 77년생 갑입니다. 저도 늙어가고 있었어요. 똑같아요. 저도 고생 많이 했고 젊어서.
그쵸, 그쵸.
그래서 저는 물론 네, 동갑입니다.
동갑이야, 데니스랑? 아.
저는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제가 첫 시합, 오프닝 시합을 스피드 FC에 데뷔했을 때예요.
예.
그때 데니스강이 이제 그 타이틀전?
네. 레전드네.
네.
<laughs> 지금 보면 레전드네, 이제.
레전드죠. 예, 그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첫날에 그 첫 시합하는데 그때 계속 생각했었어요. 아, 나는 쟤는 나랑 나이도 똑같고 그런데 저 위에 올라가서 저렇게 있는데 난 지금 출발해서 이거 어떻게 가냐.
그치. 늦깎이로
그죠.
그렇게 변곡점으로 만난 거예요, 서로
출발했었으니까.
아, 역사적인 대결이네요.
그때. 그리고 애들도 도와주고, 물론 애들은 다 진다고 했죠. <laughs> 형이 다 질 거야.
그치. 나만 이긴다 그랬다.
아.
솔직히.
예.
왜냐면 당시에 그 데니스 강의 라이트 스트레이트,
그치.
네.
요거 쏙.
딱, 그 다음에 사실 뭐 그라운드 게임 같은 거는 레벨이 그냥 다르다라고 싹 해버렸던 시절이었으니까.
<laughs> 그럼. 그럼.
그러나 이제 저는 이제 그게 있었어요. 제가 takedown defense에는 저의 그 어떤 영혼이 실려 있는 takedown defense가
그쵸.
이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laughs> 이거 맞습니까?
이거 맨날에.
예,
이거
이거야,
그거와
맞습니까?
이거.
이거는 이게 훈련이 안 된 이상은 이거는 잠깐 배운다고 몸에 체득될 수 없어요.
아유, 그렇죠. 경기 전에 원래는 돌아가신 저 아버님한테 당시에 좀 이 승리를 선물해드리고 싶다 이런 생각 좀 많이 하셨었다고 했잖아요, 그때.
예, 그게 이제 마음속에 가장 그 불꽃이었죠. 제가 이제 아버지가 제가 격투기 돈 안 되는 격투기를 계속 유지하고 운동하느라고 아버지가 고생을 많이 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좀 잘 뭐가 되기 전에 아버지가 또 돌아가셨기 때문에, 예.
그치.
암투병 생활을 또 하셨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좀 죄송스러운 마음이 항상 있었고, 물론 돌아가신 다음 보여줘서 좀 죄송스럽지만 그래도 꼭 돌아가신 이후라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그때.
아. 아유, 그러니까요.
근데 이 감독이 이제 일에 대해 전에 이제 그 뭐 숯불, 불판.
예. <laughs>
아, 그런 알바도 했었어.
아.
저는 아직도 뭐 숯불을 되게 좋아해요.
그거 불 알바하고, 그러니까 자기는 절실한 거야.
예. 운영을 했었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다시 격투계가
아.
네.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자기는 너무 운동을 하고 싶은데 자기 인생을 다 담아서 늦깎이로 들어왔는데
그렇죠.
예.
예.
자기 혼자 잘났다고 체육관을 하기에는 격투계가 없으니까 할 수도 없는 거잖아, 결국.
예.
그러니까 격투계가 생겨야 된다 라고 본인이
예.
예.
나의 의견에 동의를 한 거야. 그러니까 단순하게 내가 잘 되고 체육관 장사가 잘 되고 돈 벌고 이게 아니라 이 자체가 격투계가 없어지면 불가능하다라는 걸 알더라고.
대단하신 거죠. 네. 네.
근데 머리가 안 좋은 줄 알았는데 그거 알아듣더라고.
예. 아니죠? 그 본능이 강합니다, 제가.
응.
본능적으로 캐치를 합니다, 제가.
아니 진짜 그걸 알아듣더라고. 그러니까 혼자서는 안 된다라는 걸 알더라고.
이게 저도 체육관을 이제 후배로서, 두 분의 후배로서 운영을 해본 입장에서 보면 정말 대단하신 게, 정 대표님이야 하겠다고 딱 튀어나가신 건데, 그거를 체육관 관장이나 선수가 돕는 게 사실 말처럼 쉬운 게 아닌 게, 아무리 업계가 살아야 되고 해도 사실 현실적으로 많은 관장들이 대회사 생겼으니까 선수 넣어주세요. 저희 서주고 저희 얼마 주세요. 저희는 그냥 선수 잘 키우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는 얼마 받으면 되지. 그리고 그 대회사를 흥행시키는 건 대회사의 몫, 프로모터의 몫.
우리는 그런 생각은 아예 안 해요.
근데 이제 아까 저도 오늘 처음 들었지만 형수님하고 같이 일해야 될 때 스폰서도 만나시고 관계자도 만나시고, 이거는 진짜 제가 오늘 들어보니까 영원히 진짜 이거는 진짜 빚을 지실 수밖에 없겠어요, 정 대표님이.
그럼. 그러니까 10년간 의리를 지켜준 거의 유일한 사람이야.
그러니까요, 진짜.
재선이는 1회, 2회 대회 때 참여를 안 했어. 왜냐면 재선이는 또 너무 스피드 MC에 대한 의리가 있는 거야.
아, 맞죠?
네.
예.
걔는 또 그쪽에 수혜를 많이 받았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죠.
네.
내가 아무리 가서 얘기를 해도 자기는 스피드 MC다. 영혼까지. 그래서 그래, 난 너 인정. 스피드 MC가 부활한다면 넌 글로 가. 언제든지 넌 계속 인정. 단 우리 시합하는 거 좀 도와줘. 재선이도 2회인가 3회부터 참여를 해서 한 번도 배신을 안 갔지 사실은. 그러니까 위승배 감독이 제일 길어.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재선이. 그래서 들어와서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이제 대전의 팀피니시.
그러네요.
예, 준호.
박준호 관장님.
박준호 감독이 한 7, 8년 됐지.
예.
그 감독도 배신 안 까고. 그러니까 배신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니야. 우리 입장을 같이 이해해주는 거. 딴 거 없어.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해해주고 이 업계를 살리자라는데 같이 힘을 쓰는 사람들.
네.
나는 이 사람들이 너무 고맙지 사실은 나는.
저도 승배 형님을 오래전부터 스피릿 MC 시절부터 늘 뵈왔던 형님이신데 좀 뭔가 새롭게 더 멋있게 보이시네요.
아, 의외로 의리가 있어.
예.
의외로.
<laughs> 왜 의외인가요?
저희 팀 같은 경우는 그때 대회사가 없어지기 때문에 그 작은 체육관들이 다 무너졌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선수들이 많이 모여 있었어요.
그치.
그래서 우리는 거꾸로 훈련 엄청 잘 되고 있었어요. 한 20명, 30명씩 모여서 훈련하고 있는데 시합이 없으면 이게 공연불 아닙니까? 대표님이 그렇게 제안하는데 저로서는 또 훈련시키는 입장으로서는 어쩔 수 없었어요. 정말 같이 잘 만들어서 애들을 시합을 내보낼 수 있는 그런 대회사가 그 정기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면 저 최선 다하죠.
그때 지금 형님 말씀하셔서 떠오르지만 그때 대림 팀파시는 정글이었어요.
아유, 정글입니다.
정말 그때 엄청 치고받던 두 명의 거한이 있었는데 형님하고 양해준이었어요.
와우, 맨.
네. 근데 지금 형님 이제 감독이고 감독님이시고 양해준은 챔피언 벨트를 딱 메고 여전히 같이 이제는 형님이 또 좀 테크니컬 스파링 받아주시고 미트 받아주시고 하시잖아요.
네. 네. 그러게요. 예.
생각해보면 역사네요 진짜.
혜준이가 벨트도 우리 체육관 갖다 놨어요.
그 옛날 팀파시에서 해준이 그때 엄청 한 120kg 나가지 않았나요 그때? 엄청 크고 그때 막 5전 5승 5KO 다 때려 팽겼는데 그때 다 KO 됐는데 그래서 그때 팀파시에 많은 선수들이 뭐라고 했냐면 승배형 맷집 진짜 좋다고.
예.
왜냐면 치고받는데
아니야, 내가 더 많이 때렸어.
아니에요 형님.
아이, 양해준 내가 맨날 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 그렇다네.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근데 무슨 얘기냐면 형님이 때리셨어도 양해준 그때 주먹에 걸리면 다 간다고 그랬잖아요.
좀 그렇지만. 아이, 다 보고 맞지. 왜 이래. 아니, 나를 그렇게 허수로 봐. 나 스파링 10,000번 했어.
아니
10,000번 한 사람이 10,000번.
보면은 형님도 그렇고 맷집이 좋다고 유명한 최정규 관장님도 그렇고 절대 맷집이 좋다고 하면은 별로 인정을 안 하고 자기들 다 테크니션이라고 하는 공통점이 있는 거 아세요?
아니야, 다 보고 맞는 거야. 흘려 맞는 거고.
저희 정규 형 똑같이 얘기해요.
아니, 진짜. 아니, 진짜라니까, 그거를.
형 아세요 이거?
운동에서 부귀영화 누리는 거 아니고 정말 끈끈한 어렸을 때 가장 우리가 혈기왕성했을 때 정신이 맑았을 때 좋은 추억을 남기는 거잖아. 그잖아?
맞습니다.
이게 우리의 가장 큰 유산이란 말이야. 우리 운동선수로서.
전 돈도 좀 벌고 싶었는데 그게 불가능한 거 알게 됐어.
아니 돈을 벌 수 있는데 이걸 그럼 막 생각을 해봐.
<laughs>
1000명, 10,000명 되는 선수 중에서 한 명만 챔피언이 돈을 버는 건데 나머지 그럼 99%는 다 죽여버릴 수는 없잖아, 제자들인데.
맞아요.
그러니까 여럿이 다 같이 살 수 있는 어떤 이제 이런 거를 노하우를 다 아니까 이제 김 대표나 위 감독 요런 세대에서 올바른 지도를 해야 되는 거야.
네.
이게 아니라 마인드를 욕심 부리지 않고 다 같이 잘 살아야 된다라는 마인드를 심어줘야 되는 거야.
맞습니다. 예.
오늘도 전국의 지도자들이 지금 다 모여 있잖아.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위 감독을 우리가 초대를 한 거야.
그렇죠.
그래서 이런
예, MMA 강사님으로 오늘
정말 부담스럽습니다.
이제 본인이 오늘 세미나잖아.
<laughs> 흔쾌히 예. 맞습니다.
전국 세미나를 하는데
예.
예.
우리 협회에서 하는 세미나입니다. 세미나하는데 전국 지도자들이 다 올라오시는데 뭐 언제든 열려 있으니까 오늘은 이제 위 감독님을 초대를 해서 MMA에 대한 기술.
네. 그렇죠.
근데 기술은 솔직히 잘하는 사람 더 많을 수도 있어.
그럼요. 예.
하지만 기술 플러스 노하우.
그렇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플러스 제자들과의 관계 있잖아.
예.
이거를 가르쳐 주라고 우리는 초대를 하는 거거든, 사실은.
저처럼 실수 많이 하는 사람도 없기 때문에.
그치.
<laughs>
아니, 뭐든 실수도 가르쳐 줄 수 있고, 뭐든.
아유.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초빙을 한 거니까 오늘 훈련을 좀 교육을 좀
그런 면에서는 확실히 할 말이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자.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